어디서든 어떤소재든 쓰리디 곡면까지 레이저 마킹. 이 제품은 LaserPecker의 휴대용 레이저 조각기 엘피 이십입니다. 이 제품은 오 와트 블루투스 씨엔씨 기능을 갖추고 있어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와의 연결이 가능해 사용이 편리하며 다양한 조각 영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화학 물질이 필요 없다는 점도 매력적인데요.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더욱 좋겠죠. 강력한 레이저로 빠른 작업 속도를 자랑하는 엘피 이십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독창적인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DAJA S four 섬유 레이저 마킹 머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제품은 고전력 비즈니스 산업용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다양한 소재에 조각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속, 보석, 플라스틱, 그리고 가죽까지 모두 소화 가능하죠. 운영 시스템은 이지캐드 투를 사용하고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씨이 인증을 받은 만큼 안전성도 보장됩니다. 화학 물질이 필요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환경에도 좋고 사용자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DAJA의 에스 포 모델은 휴대성이 뛰어나서 이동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을 갖춘 DAJA 에스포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serPecker 사 엘피 사 레이저 조각 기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금속, 목재, 플라스틱 등 다양한 재료를 조각할 수 있는 휴대용 듀얼 라이트 레이저 조각기입니다. 조각 영역이 백 엑스 백 밀리미터로 아담한 사이즈인데요. 필요한 작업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레이저 전원은 십 와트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스마트 기기와 호환되어 사용하기도 편리하죠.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LaserPecker 사는 가정이나 소규모 작업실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여러분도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 도전해보세요.